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간 업데이트가 있었죠? 빠르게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신차가 출시되었습니다. 아니스 헬리온이라는 차량이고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에서 팔십삼만 오천 달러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저는 아직 구입을 못했는데요. 추후 구입을 해보고 괜찮은 차량이라 생각이 된다면 리뷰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은 부동산 할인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럽하우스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부 리노베이션 역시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클럽하우스는 가장 많이 이동하시는 곳 근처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클럽하우스에서 할 수 있는 바이커 사업장 역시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비, 직원, 보안 업그레이드 가격 역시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제가 추천드리는 바이커 사업장은 코카인 사업장, 필로폰 사업장, 위조지폐 사업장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이커 사업장 보급품 구입 비용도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커 사업장은 시간 대비 수익률이 좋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구입을 추천드리진 않지만 꼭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나 포털 사이트에 클럽하우스 관련 정리 자료를 검색하셔서 꼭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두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바이커 사업장 판매 임무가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 바이커 사업장 판매 가격은 이렇습니다. 헌데 이번 주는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보상이 꽤나 커집니다. 보급품을 계속 채워줬을 경우 약 여섯 시간마다 한 번씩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이번 주에 바이커 사업장을 보유하신 분들은 꼭 판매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바이커 사업장 계약 임무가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클럽하우스로 들어가시면 회의실 비슷한 곳이 있는데 여기서 임무를 받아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난이도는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솔플 하시는 분들은 이번 주에 바이커 계약 임무를 병행하신다면 나쁘지 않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두배 이벤트는 지난주에 새로 출시된 일곱 개의 서바이벌 작업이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시월 십일까지 카지노 스토리 임무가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펜트하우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방장으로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없으신 분들은 파티원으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재밌는 작업이기 때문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됩니다. 다음 두배 이벤트는 대적 모드의 속도를 지켜라 라는 작업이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네 명이 있어야 플레이가 가능하며 일정 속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차량이 폭발해버립니다. 최후까지 살아남아 골인 지점을 통과하시면 일 등을 하게 되니까요. 지인분들이 있다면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 이벤트는 오프로드 레이스입니다. 레이스 탭에 그라스루트, 마력, 오로지 사막분, 파워트립, 레이튼 레이스 총 다섯 가지의 작업이 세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레이스는 오프로드 차량을 이용한 레이스이기 때문에 빠른 속도감보다는 서로 치고받고 방해하면서 진행하는 레이스가 될 듯합니다. 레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번째로 이동수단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셀럿 파리아 사십 퍼센트 할인, 나가사키 쇼타로 사십 퍼센트 할인, 시추 하쿠초우 드래그 삼십 퍼센트 할인, 오셀럿 링크스 사십 퍼센트 할인, 나가사키 카본 알에스 삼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습격 유저분들 중 엘리트 도전을 하시는 분들은 쇼타로나 하쿠초우 드래그를 구입하시면 좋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나머지 이동수단들은 취향이시면 구입하시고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워스토 캐시앤캐리 할인 소식입니다. 오셀럿 아덴트 사십 퍼센트 할인, 에이치브이와이 나이트샤크 삼십오 퍼센트 할인, 에이치브이와이 인서전트 픽업 삼십오 퍼센트 할인, 에이치브이와이 인서전트 삼십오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이동수단은 인서전트 픽업이고요. 나머지 이동수단은 필요하시면 구입하시고 아니라면 패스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 할인 소식입니다. 카니스카마초 딱 한 대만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초반 가속부터 운전감 등등 여러가지 부분이 오프로드 중에서는 가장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허나 필수 구입 이동수단은 아니기 때문에 여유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소소한 할인이긴 하지만 차량 튜닝하실 분들은 이번 주에 내구도 업그레이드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튜닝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뮤네이션에서 중화기 무기를 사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습니다. RPG, 미니건, 위도우 메이커 등등 화력이 정말 좋다고 생각되는 무기들이 거의 반값 가까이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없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이번 주에 접속하시는 모든 분들께 아니스 제이피엔 티셔츠를 무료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디자인이 제 취향이 아니라서 안 입을 것 같네요. 일곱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지난주는 D클래스 맘바가 최고 보상이었는데 이번 주는 오셀럿 스윙어로 변경되었습니다. 럭키휠을 돌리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지노 상점에서 판매하는 의상 및 장식품이 변경되었습니다. 한 번씩 방문하셔서 필요한 것들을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시월 육일까지 자신의 트위치 계정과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연동한 트위치 프라임 회원은 마스터 펜트하우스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기간을 놓쳤다면 시월 십육일까지 마스터 펜트하우스를 환급받을 수 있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시월 육일까지 펜트하우스를 무료로 구입하지 못한 분들은 추후 돈 주고 구입하시면 시월 십육일까지 펜트하우스 구입 금액을 돌려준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포트 장쿠도 격납고 삼사구구와 라고 장쿠도 벙커를 구입하시면 리노베이션 금액을 제외한 기본 부동산 금액을 돌려준다고 하니까요. 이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 에이치브이와이 체르노버그 칠십오 퍼센트 할인, 브루트 방탄박스빌 팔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 할인 품목에 추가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클럽하우스 관련 모든 품목 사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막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번 주 내용 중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직 없으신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무조건 구입하시지 마시고 관련 정리 내용들을 꼭 참고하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